선수 양귀마 대 후수 귀마장기입니다. 알고 보니 적토마. 야, 이쪽 병을 열었다. 마진출. 그럼 진마가 올라오겠다는 뜻인가요? 아니면 빠르게 병을 올린다? 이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쵸? 자, 기위상 한번 진출하고요. 상대가 포로 이렇게 졸 걸면서 여기 넘을 수 있으니까 차가 빠질 공간 하나를 마련해 둡니다. 야, 이분 공격적이다. 양마 진출? 이렇게 변으로 붙으려나? 어허. 자, 졸 한번 올리고 뭐 밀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생각해보면 밀진 않는다. 중앙에 상을 위치시키겠다 이건가요? 어허. 자, 지금은 양득을 걸었습니다. 차와. 자, 그러면 지금은 약간 변형으로 차를 유혹하는 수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차가 이렇게 늘어설 거거든요, 상대가. 그럼 이때 이렇게 살을 듭니다. 아, 거기까지 나올 것 같아요. 이 귀마가 여기로 아래로 떠서 차를 위협하면은 아마도 포가 이렇게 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면은 이제 포 하나 더 먹고 시작하는 그림으로 갈 것 같긴 합니다. 아니다, 포가 넘으면은 상으로 이렇게 받는 수가 있구나. 그럼 상대도 좀 어떻게 둘지 궁금해지는데요? 자, 상대의 장고 끝에 말을 내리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, 자, 말을 찹니다. 지금은 포다리를 잃었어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상대가 이곳에 위치할 것 같아요. 이곳에. 상으로 취했는데 달라지는 거는 없어요. 오히려 상졸대가 되었죠. 지금 올라선다라는 건데 뭐 지금 이렇게 틀면 되는 거니까 딱히 위협은 안 되고, 기위상이 올라오면 나중에 그냥 기위상끼리 교환하는 것도 좋아요. 이제 이쪽 차가 없을 테니까 그만큼 뛰는 기물이 양마랑 차 하나가 남는다라는 거죠. 자, 상대도 들어설 수밖에 없었죠? 그럼 지금 궁 틀면 됩니다. 여기서 상대가 말을 취하면은 더 좋고, 포를 취하면은 뭐, 뭐 뛰는 김을 만나서 뭐 그 점도 좋다. 자유롭게 생각해도 될 것 같고.
자, 십오 초 남았는데 어, 결국에는 말을 잡는 선택을 하셨다. 아마도 기권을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여기는 여기 기위쌍 치유하는데 한번 쓰겠습니다. 지금은 포를 하포로 하고 양포 분할 하도록 할게요. 아, 모았네? 그것도 좀 좋지 않은데 실수가 연달아 나올 것 같은 느낌이죠? 왜냐면 지금 차길이에 막혀서 지금 빼야 돼, 지금. 빼려면. 그치, 지금 빼야 돼요. 지금 뺀다. 그러면 나오지 못하게 이렇게 두는 게 상대가 좀 더 힘들겠죠? 포를 넘는다. 중포를 생각하고 있네요. 여기 한번 취하고. 자, 지금 한번 노림수를 봤는데, 자, 상장. 저는 마가 올라오길 바랬긴 했어요. 상대가 궁이 틀었는데, 자, 졸 한번 이제 중앙으로 당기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